안녕하십니까, 선생님들. 초등도덕교육 현장지원 세미나 저희 5주차 강의죠. 9월 28일 1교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추석 연휴 잘 지내고 돌아오셨는지 모르겠네요. 잘 지내고 돌아오셨는지 확인하는 의미에서 강의 들으시는 선생님 두 분 출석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궁환 선생님, 양동석 선생님, 이렇게 두 분 선생님께서 저희 강의 수강해 주고 계시고요. 저희가 지난 강의까지 해서 뇌신경과학과 도덕교육 관련한 제 선행연구 조슈아 그린의 이중과정 이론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이제 저희의 첫 번째 주교재 뇌신경과학과 도덕교육이라고 하는 주교재로 들어와서요. 이번 주가 5주차이고 다음 주가 6주차인데 5주차, 6주차까지는 제가 이렇게 사전 녹화하는 동영상 강의 형태로 진행하고요. 그 다음 7주차 그리고 9주차, 8주차는 중간고사 기간이니까 뛰어넘고요. 7주차, 9주차 이렇게 해서 3부와 4부 선생님들 주제 세미나 발표 및 토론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그 주로서 저희 교재 제1부 내용이죠. 도덕교육의 주요 논제들에 대한 뇌신경과학적 도전이라고 하는 내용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세 가지 챕터가 있죠. 지금 1교시에서 다루게 될 것이 신경과학의 발전과 도덕교육의 도전이고요. 2교시에서 도덕성에 대한 뇌신경과학적 접근까지 다루어 볼 것입니다. 3교시 보면 뇌신경과학과 덕윤리 그리고 통일인성교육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3장의 내용이 있는데, 저희가 이제 세미나 발표하실 내용 중에서 통일교육 주제가 겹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겹치는 부분은 조금 의도적으로 빼는 의미에서 제가 3장 내용은 전체를 다룬다기보다는 여기서 이제 덕윤리 중요하게 다루고 있기 때문에 1교시, 2교시는 파워포인트 활용해서 이렇게 교재 내용을 한번 살펴보는 것으로 진행할 것이고요. 이번 주 마지막 3교시는 덕윤리, 거기서 덕이라고 하는 것이 윤리학적인 맥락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필요한 경우에는 칠판에 판서를 조금씩 해가면서 그렇게 진행해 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신경과학의 발전과 도덕교육의 도전 1부에서 1장에 해당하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저희 주 교재에서는 17페이지부터 시작하는 내용입니다. 거기 보면 이제 첫 번째 장으로서 교육과 신경과학 연결에 대한 두 개의 시선 이렇게 나누어지고 있죠. 그 중에 첫 번째 비판적 시각이라고 해서 머나먼 다리와 신경, 신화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교재 내용을 함께 살펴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1990년대 후반부터 신경과학 연구를 토대로 교육 현장에 적용하려는 논의들이 활발히 전개되면서 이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함께 제시되었습니다. 비판적 시각 내지 비관론적 시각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그 중에 첫 번째가 바로 머나먼 다리라고 하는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이 머나먼 다리라는 표현은 신경과학과 교육 사이에 존재하는 간극에 대한 인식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브루어는 신경과학과 교육의 연계에 대한 관심이 실제로 최근 굉장히 증가하고 있지만 그 사이에 다리를 놓기에는 그 둘은 서로 너무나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뇌 영상 기술의 발달로 발전한 신경과학 각각의 연구들은 저마다 한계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그대로 교수 학습 실천에 적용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뇌영상기술 발달 자체를 부정한다기보다는 이 뇌영상기술의 발달이 긍정적으로 평가하거나 해석할 수 있는 측면을 가지고 있는 것과 함께 이런 다양한 기술들이 저마다 가지고 있는 결함이라든지 한계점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전체적으로 교육의 영역에 그대로 연결하는 것은 큰 간극을 발생시키게 된다. 이런 맥락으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비관적 시각은 신경, 신화라고 하는 것이죠. 신화, 너무 꾸며내고 이것이 어떻게 보면 과장된 것인데 진리인 양 포장되어 가지고 무분별하게 사용되고 있는 양태, 이것에 대한 지적이라고 이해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 이런 시각을 가진 비판적인 연구자들은 신경과학, 이것의 이름으로 교육 현장의 교사들에게 만연된 잘못된 지식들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실제 OECD에서 지적하고 있는 대표적인 내용들이 있습니다. 사실 이 신화라고 하는 게 사실에 전혀 근거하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하긴 좀 어렵고요. 사실에 근거한 것이긴 하지만 그것을 지나치게 확대 해석하고 무비판적으로 교육 현장에 적용하다 보면 오히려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들이 더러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대표적인 사례들 우리 교재 18쪽에서 이야기하고 있죠. 인간이 단지 뇌의 10%만을 사용한다. 사실이겠지만 인간의 능력을 지나치게 제한하고 한정적으로 묘사한다는 점에서 학습자들에 대한 수동적 묘사로 이어질 우려가 있는 부분이죠. 그 다음, 인간은 좌뇌형, 우뇌형으로 구분된다. 지나친 이분법적 사고를 조장한다는 것이죠. 좌뇌, 우뇌로만 구분된다기보다는 사실 뇌를 연결하고 있는 여러 신경 이런 다발들이 있기 때문에 긴밀하게 상호작용하면서 함께 존재한다는 걸 우리가 좀 인식하지 못하게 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뇌에 중요한 모든 것은 3살 때 결정된다.
이미 학습을 받을 수 있는 연령대 되기 전에 결정되어 있다. 이런 주장을 펼친다면 교육의 무용론, 이런 과격한 입장까지 펼쳐나갈 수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 유형의 지능이 있고 각 지능은 해당 지능이 존재하는 별도의 영역에서 작동한다. 이건 좌뇌형, 우뇌형 구분보다는 보다 세밀한 구분이긴 하지만 이런 구분법만으로 설명하기 어려운 여러 가지 유형의 인간 특성들 또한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비판적 시각에 비추어 볼 때 결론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 19페이지에 나오고 있는 것이죠. 신경과학은 다음과 같은 두 가지 점에서 교육과 멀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뇌에서 일어나는 일을 밝힐 수는 있지만 뇌 영상 이미지는 결코 그 사고의 신경과 병행하지 않는다. 그림이라든지 이미지로 분석되는 바 그대로 100% 똑같이 사고가 이루어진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좀 어렵다는 것이죠. 두 번째, 교육 또는 심리적 특성 자체는 논리적으로 환원 불가능하며 불확실하기 때문에 신경과학의 발견을 교육에 그대로 적용하는 것은 불확실성과 위험성이 항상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비판적 시각이 있을 수 있겠고요. 다음으로 긍정적인 시각도 있습니다. 만에 다리를 놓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비유적으로 이제 의학이라든지 의료 환경에 대한 연구를 먼저 예시를 들어서 설명하고 있는데 굉장히 타당한 글쓰기 전략인 것 같습니다. 의료 환경에 대한 연구가 의학 실무에 관한 지식에 필수적인 것과 같은 방식으로 실제 교육 환경에서 연구는 마음이라든지 두뇌, 교육 분야에 필수적인 것이다. 우리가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학습자의 인지적 능력이라든지 사고 능력을 활용하고 촉진시켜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것과 관련되는 두뇌에 대한 연구 또한 필수적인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간의 존재 특성에 대한 철학, 교육학, 심리학, 사회과학, 신경학, 생리학, 생물학, 뇌과학과 같은 다양한 방식의 상호 교차 접근은 철학과 자연과학 사이에 놓인 인간 이해의 공백을 연결시켜주는 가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두뇌에 대해, 신경과학에 대한 사실적 지식, 그리고 교육이라고 하는 건 일정 부분 철학적 접근의 요소를 가지고 있잖아요. 이 두 가지가 단번에 결합되기는 어렵기 때문에 여기서 언급되고 있는 다양한 학문 분야들의 상호 교차적인 접근 노력을 통해서 이 둘이 이어질 수 있을 만한 여지가 충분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것과 관련해서 신경과학 연구 결과가 교육에 가장 긍정적이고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는 영역으로서 학습에 있어서 조금 부진이라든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경우에 그 원인을 정밀하게 분석하는 것에 실제 탁월한 효과를 드러내고 있다는 것이죠. 신경과학의 연구 결과는 언어학습, 문맹의 퇴치, 수리적 장애, 난독증, 감정과 학습 사이의 연결을 포함하여 몇 가지 특정 학습 영역에 도움이 되는 빛을 발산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교육의 전반적인 영역에 이것을 단번에 적용하려고 하는 시도는 앞서 살펴보았던 비판적 시각, 이런 입장에 따라서 비관적인 결론 이끌어질 수 있는 여지가 굉장히 많겠지만, 교육에 있어서 특수한 영역, 학습에 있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런 아동들에 대한 분석에 있어서는 사실적 자료를 제공하는 탁월한 그런 효과가 있다는 것이죠. 이런 신경생리학적인 증거들은 학교에서 많이 관찰되는 인식, 학습, 주의력, 기억, 의사결정, 사회적 기능 등의 측면이 특히 감정 과정에 중대한 영향을 받으면서 그 속에 포함되어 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교육이라고 하면 이론적인 지식, 이것을 딱딱하게 가르치는 것. 사실 우리가 정해져 있는 수업 시수라든지 차시가 있기 때문에 그 속에서 교육 내용을 활용하기 위해 다 조금 적용하고 완료하기 위해서 불가피하게 이론적인 측면으로 접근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도 하지만 학습자들에게 실질적인 효과를 거두기 위해서는 우리 두뇌에서 감정적인 측면, 이것을 도외시할 수 없다는 것을 신경과학의 연구 결과들이 잘 드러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신경과학 연구의 교육적 적용은 아까 결함이라든지 조금 어려움 겪고 있는 그런 학습자들과 관련돼서 설명되기 때문에 특히 뇌 손상 환자의 경우에서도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으로 여러 가지 연구 결과들에서는 알려져 있습니다. 신경과학 연구라고 하는 건 아까 인지뿐만이 아니라 감정에 대한 강조, 감정에 대한 새로운 관심, 우리 주의를 집중시키는 그런 효과를 유발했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렇기 때문에 감정에 대한 생물학적이고 진화적인 설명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인지에 비해서 감정이라고 하는 건 설명하기 어려운 부분이다, 이렇게만 생각하는 그런 측면이 있었는데 실제 뇌를 실험적이고 경험적으로 들여다보는 것이기 때문에 감정에 대해서도 생물학적이고 진화적인 설명을 제시할 수 있다는 강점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정서적, 인지적, 사회적 기능 사이의 새로운 연관 관계를 강조함으로써 교육 실천에 있어서 감정의 중요한 역할에 대한 합리적인 사고 또한 제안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과학적인 측면, 특히 뇌와 관련된 신경과학에 대한 연계되어 있는 우리 교육적인 실천은 교육을 향상시킬 수 있는 잠재적으로 강력한 도구를 많이 제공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도입, 실론적인 측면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친구들, 이 친구들에게 효과를 많이 발휘하고 있긴 하지만 거기서 더 나아가서 전체 학습자들에게도 큰 영향력을 미칠 수 있을 만한 그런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분야라는 것이죠.
자, 이제 두 번째 장으로 들어가서요. 도덕교육 영역에서 뇌신경과학의 연구를 참조하자, 이렇게 해서 교량 형성의 가능성 탐색으로서 연결시키는 다리 어떤 종류들로 나누어 볼 수 있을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브루어라고 하는 사람이 우리가 두뇌에 대해서 완벽하게 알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교육과 연결시킬 수 있는 접점 마련 또한 아직 그렇게 마땅치 않은 상태라는 걸 지적하면서 두뇌에 대한 지식, 뇌신경과학에 대한 지식이 점차 증가되어 나갈수록 신경과학과 교육 사이를 연결할 수 있는 튼튼한 다리가 건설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제안을 하고 있고요. 실제 연결시킬 수 있는 다리, 그것을 여러 가지 종류로 구분해서 호바스와 도노구라고 하는 사람이 좋은 아이디어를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사실 여기 2장에서 이 네 가지 다리 설명하고 있는 부분만 보면 네 가지 다리 사이의 구분점이라든지 이런 게 명확하게 와닿지 않는 그런 측면이 조금은 있거든요. 하지만 이것을 뒤로 넘어가서 교육과 적용시키는 논의로 이어지는데 거기서 살펴보면 비교적 네 가지 다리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명확하게 구분이 가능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교육과 적용시키려는 그 논의 나가는 것에 있어서 좀 선행적인 논의로서 27페이지부터 전개되고 있는 네 가지 다리, 규범적, 개념적, 기능적, 진단적 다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규범적 다리는 신경생리학적 수준에서 파생된 증거를 토대로 교육 수준에서 수행해야 할 실천을 구체화하려고 시도하고 있습니다. 규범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실천을 할 때 따르어야 할 규범들이 있을 수 있죠. 그래서 구체적인 실천과 연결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규범적인 다리 내지 규범적 번역이라고 하는 건 교육자와 학습자에게 해야 할 일과 수행 방법을 지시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개념적 다리는 개인이 신경생리학적인 수준에서 생성된 이론을 통해 교육 수준에서 현상을 이해하거나 인지하는 것과 관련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해가 가능하기 위해서 지식이 필요하죠. 지식 이후에 이해로 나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 지식과 관련되는 개념, 그것을 통해 다리 역할을 하는 연결로 이해까지 나아갈 수 있는 것이다. 폭넓은 이해로 나아가기 위해서 개념이라든지 지식에 대한 그런 선행적인 접근이라든지 노력이 필요함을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기능적 다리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아까 신경과학의 연구 성과를 그대로 교육 영역에 무분별하게 가져오다 보니까 불필요한 신경신화가 좀 남용되는 결과 이끌어졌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교육 수준에서 우리가 적절하게 제한하면서 어디까지 활용할 수 있을까, 이것과 관련될 수 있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기능적 다리는 신경생리학적 수준의 현상이 교육 수준에서의 행동과 인식을 제한할 수 있게 하는 것. 교육에 있어서 어느 정도까지 제한해서 활용해야 할 것인가, 이것과 관련되는 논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진단적 다리. 이것은 교육의 수준에서 인식 및 행동이 상호 관련되도록 허용하는 것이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까 그 뇌신경과학, 교육 연결시키기 위해서 둘 사이에 다리를 놓기 위해서 다양한 학문 분야, 상호 교차적인 노력들, 상호 관련적인 노력들이 필요하다고 했었죠. 이런 상호 관련성과 연결되는 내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교량 모델로서 교육신경과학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교육신경과학 정의해보자면 신경과학의 방법, 특히 기능적 신경영상을 학습 방법 및 교육 문제를 다루는 행동 방법과 통합하려는 새로운 시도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교육신경과학의 핵심 주장, 이것이 신경과학이 교실에서 교수법을 향상시키는 효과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물론 학교에서 학생들을 지도하는 선생님들께서는 그 지도가 가능하기 위한 예비적인 노력으로서 학교에서 학부과정, 그리고 지금 대학원 과정에서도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시기 때문에 선행 지식 잘 가지고 계시겠지만 이것을 효과적으로 학습자들에게 전달하느냐 아니냐, 이것은 교수법에 달려있는 문제라고 할 수 있겠죠. 교수법, 학습자들의 두뇌, 신경이 어떠한 양상으로 작동하고 반응하느냐, 이것에 대한 연구가 교수법 향상에 탁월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볼 때 신경과학 자체가 교육 전반에 대한 완전한 통찰까지 제공하기는 어렵겠지만 학습에 대한 반응으로서 뇌가 어떻게 변하는지 규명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변화 양상에 따른 적절한 교수법 구안하는 것에 효과가 있다는 것이죠. 이런 측면에서 도덕교육학과 신경과학의 교차 영역으로 도덕교육 신경과학을 생각해 볼 수 있겠고요. 이것이 교수법 향상과 직결될 수 있을 만한 영역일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도덕교육 신경과학을 위한 청사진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신경과학과 도덕교육학, 우리는 지금 도덕윤리 전공으로 관심을 가지고 연구하고 있는 선생님들이 모여 계시기 때문에 특히 도덕교육학이라고 하는 특수한 영역과 어떻게 다리 잇기 작업을 수행할 수 있을 것인가, 우리가 어떤 시도를 해볼 수 있을 것인가, 이 논의를 하면서 마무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살펴봤었던 네 가지 다리를 그대로 활용하고 있는 논의입니다. 첫 번째, 규범적 다리. 신경과학이 주는 연구 성과를 참고로 도덕교육 현장에서 해야 할 도덕교육 방안을 제공하는 일이다. 규범이라고 하면 사실과 다르게 당위적 차원의 진술이 이루어지게 되죠. 여기서 해야만 하는 것이다. 우리가 신경과학의 연구 성과를 도덕교육 현장에서 적용해야만 하는 것은 어떤 것이 있을까? 연결시킬 수 있는 다리가 규범적 다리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개념적 다리. 신경과학의 지식을 통해서 도덕교육 현장에서 발생하는 현상을 이해하고 인지하는 일이다. 학습자들이 특히 나중에 이제 다음 주에 되면 우리 뇌 반응이라든지 사고에 있어서 성차, 남성, 여성, 여성, 남성 간의 성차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게 될 텐데요. 물론 학급에는 그 성별에 따라서 학생들이 이제 좀 균등하게 분포되어 있긴 하지만 교실 현장 속에서도 개별화된 교육적인 접근이 필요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학습자들에 대해서 지식을 조금 올바르게 전달하는 것에 있어서 이런 도덕성에 있어 성차, 지식적인 측면에 대해서 확실하게 선생님들 연구가 이루어지고 나면 왜 이런 발문에 있어서 성별에 따른 다른 반응이 이루어지고 교육에 있어서도 그렇다면 어떤 접근하는 게 좋을까? 교실에서 일어나는 현상에 대해 이해하는 것에 도움을 주는 신경과학에 있어 여러 가지 지식이라든지 개념이 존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 기능적 다리라고 하는 건 뇌과학, 신경과학의 연구 성과, 그 중에서 우리가 어디까지 활용하는 게 올바를 것인지 제한하는 역할을 한다고 했었죠. 그와 관련해서 신경과학 현상을 기반으로 도덕교육의 실제에서 학습자의 학습 유형을 확장하거나 제한하는 일, 기준 설정, 경계를 긋는 것과 연결되는 부분이 기능적 다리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진단적 다리. 도덕교육에 있어서 학생들의 도덕적 인식 및 행동을 신경과학 현상에 역매핑하고 관련 짓는 것이다. 뇌신경과학과 교육을 연결시키기 위해서 인접한 여러 가지 학문적 영역들, 학제적 접근이라든지 상호 관련시키는 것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이것을 거꾸로 가는 과정으로도 수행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도덕교육에 있어서 더 유의미한 성과를 도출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해서 논의를 마치고 있는 장의 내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선생님들 잠시 휴식하셨다가 이제 두 번째 장, 도덕성에 대한 뇌신경과학적 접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